명지 아파트 싱크볼 교체입니다. 싱크볼, 사각 싱크볼 교체했습니다. 한스 850 제품입니다. 네, 사각 수전에 사각 싱크볼 교체했습니다. 네, 바구니도 아주 큼직하게 좋습니다. 이렇게 사각 싱크볼 세트로 잘 교체되었습니다. 네, 이렇게 물 새는데 물 새는 데 없습니다. 여기도 물 새어 나오지 않고요. 물 새는 데 없습니다. 이제 배수 상태 보시겠습니다. 네, 한스 스텐 커버입니다. 네, 누수 없고요. 네, 누수 없습니다. 저기도 꽉 막아서 역류하지 않습니다. 네, 이렇게 네, 소통은 잘 됩니다. 아직까지 괜찮습니다. 네, 한스 제품. 네, 올스팬 고급형으로 잘 구성하였습니다. 한스 사각 싱크볼로 잘 교체되었습니다.